나갔나 보다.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 베드로 형님한테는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예, 높이가 안 맞는다고 대패를 갖고 왔습니다. 음, 대패를 갖고 와서 지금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잘 잡고 있는 베드로 형님. 우리 수원의 김금수 천사가 갖고 온 옷들이에요. 다 새 거거든요. 어, 뭐 여성 하나도 줄 사람 있으면 좀 줘도 되고. 어, 이제 잘 돼. 수평을 물을 놓고서 이렇게 또 잡는 거예요? 어느 쪽이 좀 기울어졌어요?
이쪽이 지금
그쪽 아래로? 내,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여기?
이름을 깎, 저쪽을 깎아줘야 되네.
저, 저 올라가고? 저쪽을? 차이 많이 나요?
저쪽
몇 미리? 잠깐 볼까?
한,
몇 미리?
한, 음.
아이고, 몇 미리? <clears throat> 몇 미리 오차 납니까? 꽉, 아, 꽉 채보면 되겠다. 그죠? 오케이. 됐다. 오, 채 나네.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오, 잘라.
어? 일 센티미터? 이야, 한 몇, 몇 센티미터 자르면 돼요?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자르면 됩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납이 안 되는 우리 베드로 형님. 예, 대패를 갖고 와서 박민경 천사님이 보내주신 인덕션 바위를 예, 다시 한번 예, 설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칼라. 와, 죽인다. 와, 작품 만들었네.
색깔이 색깔이 별로네.
아, 멋있는데요, 뭐. 자연색인데. 예.
말라라고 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밥 먹고 다른 데 밥 먹고 되.
형님 수고했습니다. 들어가세요, 그러면. 갔다 올게요. 자, 우리 베드로 형님이 오늘 오전 일찍 오셔서 아, 우리 박민경 천사님이 주신 아, 인덕션이 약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높아서 대패로 어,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우리 베드로 형님이었습니다. 베드로 형님 감사합니다. 비비비비비비.